미래인재 역량 프로젝트 독서 활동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지난 시간 함께한 활동이에요. 영상을 통해 독서의 중요성과 독서가 우리에게 어떤 도움이 되는지 다시 한번 알 수 있었어요. 책 읽기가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답니다. 두 소설을 통해 주인공이 겪고 있는 사춘기를 살펴볼 수 있었어요. 안네에게 위로와 격려의 편지를 써보았어요. 안네의 일기 공개 여부를 놓고 찬반 토론을 해보았어요. 독일의 아이히만 내용으로 악의 평범성에 대해 생각해보았어요. 다음 시간 함께할 활동이에요. 생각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알 수 있을 거예요. 자신에 대한 진지한 성찰을 해볼 수 있을 거예요. 잘 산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? 도전과 실패, 그 의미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. 자신을 아는 능력이 왜 중요한지 생각해 볼 수 있을 거예요. 다음 시간 더 즐거운 활동 기대하세요.